안녕하세요. 총장입니다. 제일 먼저 우리 경인교육대학교의 2학번 신입생 여러분을 두 팔 벌려 환영합니다. 아울러 이렇게 훌륭한 학생들을 길러서 저희 대학에 보내주신 가족과 스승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참여하시는 교내외의 귀빈 여러분께도 마음 깊이 감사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대학은 초등교육 전문가를 양성하는 특수목적대학입니다. 대한민국의 앞길을 열어갈 교육 문제에 제일 관심이 많은 곳이고 각 분야에서 가장 훌륭한 분들이 모인 교육 연구 클러스터입니다. 이런 대학에 지원해서 당당히 합격한 여러분 또한 인간과 역사, 사회, 그리고 교육 문제에 관심이 많은 학생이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우리 대학에 합격함으로써 충분한 자격을 갖췄음을 이미 증명했습니다. 성적이면 성적, 품성이면 품성, 비전이면 비전, 어느 하나 모자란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 이 자리에 서 있는 거죠. 스스로에게 자부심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그를 바탕으로 대학 4년 동안 크게 도약하는 길을 찾기 바랍니다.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를 위해서는 여러 가지 노력이 필요합니다. 다 알아서 잘들 하시겠지만 특별히 세 가지만 강조하고자 합니다. 첫째, 자기주도성입니다. 사실 여러분은 그동안 부모님과 선생님의 지도 아래 성장했습니다. 공부한다고 말하면 누구도 군말을 달지 않았죠. 그러다 보니 스스로 결정하거나 처음 닥치는 문제들을 해결해 본 경험이 적습니다. 부모님께 의지하지 마십시오. 겁내지 말고 부딪히십시오. 인생은 자기 것입니다.
둘째, 넓은 시야와 균형 감각입니다. 1학년 때는 그렇지 않지만 학년이 올라가면서 점점 초등교사에 모든 관심이 집중될 겁니다. 당연합니다. 우리 대학의 첫째 목표가 우수한 초등교원 양성이니까요. 하지만 교사란 결국 사람을 다루는 직업이고 그런 점에서 가장 넓고 유연한 태도가 필요한 직업입니다. 역사적, 사회적으로 넓은 시야를 갖고 그 안에서 균형을 잘 잡아야 합니다. 폭 좁은 교사가 되지 마십시오. 그러려면 역시 독서와 경험이 중요할 텐데 이것이 셋째 강조점입니다. 화면 보는 시간의 10배를 지면 읽는 데 투자하십시오. 같은 내용이라도 이북으로 읽는 경우와 책으로 읽는 경우가 다릅니다. 책에 욕심내고 도서관 직원 선생님과 친해지십시오. 또한 경험을 많이 쌓아야 합니다. 봉사 경험, 여행 경험, 아르바이트 경험, 동아리 경험, 연애 경험 등 해봐야 할 일은 산더미처럼 많습니다. 직장인이 되면 이런 일을 할 시간이 없습니다. 대학 때야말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시기이니 모쪼록 해보는 젊은이가 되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팬데믹 상황에서 고등학교를 다니고 입시를 치렀습니다. 입학식까지 이렇게 비대면으로 하게 되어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밤이 깊으면 새벽이 가까워지는 법입니다. 여러분의 대학 생활이 새벽 하늘처럼 맑고 깨끗하게 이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입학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인교육대학교 교육전문대학원장 이재호입니다. 2022학년도 경인교육대학교에 입학하신 신입생 여러분들을 열렬하게 환영합니다. 경인교육대학교에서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을 널리 펼치시길 바랍니다. 건강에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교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교무처장 박영석입니다. 경인교육대학교의 가족이 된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대학 입학을 위해 오르막길을 숨가쁘게 올라왔습니다. 이제는 눈을 돌려서 세상을 수평으로 넓게 바라보길 바랍니다. 대학은 말 그대로 크게 배우는 곳입니다. 경인교육대학교에서 큰 배움을 찾아 큰 힘을 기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대학 생활을 멋지게 자유롭게 펼쳐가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학생처장 심상미입니다. 경인교육대학교의 가족이 된 것을 축하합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대학에 입학하기 위해 그동안 열심히 달려온 만큼 이제는 여러분들이 꿈꾸고 그려왔던 대학 생활을 마음껏 펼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경인교육대학교의 구성원으로서 모든 일에 책임감을 갖고 대학 생활을 해나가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독서실 학교지 매일 똑같은 하루들이 반복되는데 내 꿈의 대학에 대체 언제 합격할까 점점 지쳐만 가는데 언제 탈출.
떨리는 클릭의 순간 두근두근 내 심장 합격 글씨가 비쳐 합격이다. 나도 이제 대학생 심지어 경인교대 이제 새내기 라이프 즐겨볼래.
2학번 입학 축하해. 그동안 고생 많았어. 산실의 수업들 다양한 활동들 전교에 온 순간 꽃길이 펼쳐져.
안녕하세요. 경인교육대학교 홍보대사 아리설입니다. 먼저 2학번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공부하느라 고생 많으셨고 이제 경인교대에 오셔서 다양한 활동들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빛나는 대학생활을 저희 아리설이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3월 꽃피는 캠퍼스에서 만나요.
신입생 여러분, 경인교육대학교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새롭게 캠퍼스에 오게 될 여러분들이 매우 기다려지는데요.
모두가 함께하는 안전하고 즐거운 학교 생활을 위해 저희 총학생회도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3월 설레는 마음으로 만나요.
안녕하세요. 경인교대 동아리연합회 비대위장 이민지입니다. 2학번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수험생활 중 숨겨왔던 여러분들의 꿈과 끼를 학교생활의 꽃, 동아리 활동으로 펼쳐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희 동아리 연합회에서 보다 즐거운 활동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지원하겠습니다. 2학번의 빛나는 학교생활을 응원합니다.
출렁이는 섭리를 보라. 관악산 굽이치는 소망을 보라. 한민족 신화를 꽃피울 둥지 푸른 숲을 이루어간 장엄한 우리 겨레의 등불들아 경인교대 세상을 움직여라. 경인교대.